오늘 시술할 장비는 이스라엘에서 수입한 헤르모라고 하는 장비고요. 이거는 피지선을 선택적으로 기능을 억제하는 IPL의 일종입니다. 그런데 뭐 전혀 아프지도 않고 부작용도 없고,
되게 좋은 장비인데 우리나라에 몇 대 안 팔렸습니다.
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에 몇 대 없는 장비고 아마 저희 메디노블 클리닉만 잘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시술을 받을 분이 오셨는데요. 지금 여드름을 좀 짰습니다. 평상시에 우리 흔히 말해서 개기름이라고 하죠. 좀 이렇게 번들번들거리고 그런 게 막 생기나요?
네.
예. 어디에 주로 생기나요?
코나 이마 그리고
코, 이마, 볼 주변에.
볼 주변.
그러면 세안을 하고 나면은 좀 건조하고 땡기거나 그런 건 없나요?
건조하고 좀 많이 마르는.
네. 조금 네. 하여튼 뭐 전혀 아프지 않고 시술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얼굴을 향해서 하나, 둘, 셋. 네. 지금 아프거나 혹시 뜨겁거나 그런 거 있었나요?
아니요, 별로 느낌이 없는 것 같은데.
네, 느낌이 없고 번쩍번쩍하는 건 있죠?
네.
네.
목에는 여기도. 자, 목이나 턱 라인을 따라서 염증이 있는 부위에도 시술 범위를 확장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좋은 점은 등드름, 등이나 가슴에 여드름이 났을 때도 효과가 있습니다. 좋은 점은 아프지 않다는 거고요. 자, 지금 시술 직후에도 뭐 전혀 얼굴이 붉어지거나 그런 건 없고, 좋은 점이 다운타임이 전혀 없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염증이나 피지 이런 것들이 감소합니다. 스테로이드의 일종인 트리암시놀론을 이 국소 병변에다가 아주 극소량을 톡톡 넣어주는 겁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은 패이기 때문에 아주 극소량만 살짝 넣어주기만 해도 효과가 좋거든요. 결절성 큰 여드름이 있습니다. 이런 부위에는 조금 양을 늘려서 넣죠. 시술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횟수 제한은 특별히 없습니다. 뭐 5에서 10회 정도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어떤 분은 지금 몇 년째 한 50번 이상 하시는 분도 봤어요.